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제11과 새이름을 주시는 하나님 첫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32장 24절에서 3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프로가 생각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러브하우스라는 프로인데 아마 2004년도, 2005년도에 이렇게 방영되었던 그 프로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프로그램을 열심히 본 적이 있는데요. 이 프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열악한 환경에 사는 사람들의 주택을 뜯어 고쳐서 이렇게 개조해 주는 것이 주 내용인 그런 프로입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집도 아주 이렇게 곰팡이가 끼고 또 이렇게 사람이 살기에, 어린아이가 특히 살기에 적합하지 않은 그런 환경인 이런 류의 집들이 나오고 그런 집을 개조해서 예쁜 집으로 만들어 가는 과정에서 감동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그래서 이제 이 성우가 각 주택의 이 새 방을 소개하면서 나오는 그 음악과 화면이 참 이렇게 유명한, 한 번씩 생각이 나는 그런 프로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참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주거 환경을 바꾼다는 것이 참 불가능하고 또 바뀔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런 러브하우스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집이 바뀌고 또 그 집이 개조가 되는 것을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인 것이죠. 참 그래서 참 그런 훈훈했던 프로였습니다. 근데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런 프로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관심을 모았던 이유는 그만큼 이렇게 주거환경 바꾸기가 어려운데 참 이렇게 방송국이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주어서 그 집이 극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바뀌기 어려운 무엇인가가 바뀌는 그것에서 감동을 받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에서 주거 환경이든 삶의 어떤 삶이든 이렇게 바뀐다는 것은 이렇게 쉽지 않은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올해가 이제 밝은 지 벌써 이제 20일 가까이 되어 가는데요. 올해도 여러분 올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고자 많은 결심들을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새해에는 좀 내가 다이어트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담배를 좀 끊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좀 올해는 화를 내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대부분의 결심들이 어떻습니까? 오래 갑니까? 오래 못 가고, 그래서 작심삼일이다 이런 말도 있지요. 그래서 그렇게 굳게 다짐하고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리라 하지만 잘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라는 존재가 웬만해서는 잘 바뀌지 않고 그 존재가 가진 습성, 습관과 성향은 더더욱 잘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사람은 주거 환경도 그렇지만 사람도 잘 바뀌지 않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도무지 바뀔 것 같지 않던 한 사람이 완전히 바뀌는 모습이 나옵니다. 누구일까요? 우리가 계속 지지난주부터 살피고 있는 야곱입니다. 야곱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뀌는 내용이 오늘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창세기 32장 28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은 얍복강가에서 이제 형 에서를 만나기 직전에 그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야곱의 이름을 속이는 자라는 뜻인데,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야곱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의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죠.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우리 문화와 이 셈족 문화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이름이라는 것은 우리는 생각할 때 그 사람을, 한 사람을 호칭하는 수단, 그 사람을 부를 때 쓰는 수단 정도로 생각하지만 이 시대, 셈족 시대, 그러니까 BC 한 2000년경쯤일까요? 이 시대에는 이 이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은 그 존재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존재를 언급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름이라는 의미가 존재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이 화면에 보이는 이 글자는 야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원래 모음이 있어야 되는데 자음만 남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름이라는 것이 존재 그 자체를 나타내기 때문에 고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이름을 상징하는 이 야훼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그냥 그 밑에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뜻이죠. 아도나이라는 단어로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야훼라는 이 단어 자음에 나중에는 이 아도나이라고 그 이름을 읽지 않고 그냥 주님이라는 뜻의 아도나이라고 부르면서 원래 이 글자가 갖고 있었던 그 의미가 잊혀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존재하고 있던 이 자음만 자음에 아도나이라고 하는 그 말에 모음을 합쳐가지고 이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하나님의 원래 이름은 너무 부르지 않아서 없어졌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이 원래의 발음이 무엇인지는 모르고 아도나이라고 하는 이름에 모음을 붙여서 여호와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름이라는 것이 그 존재를 나타내는 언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존재를 나타내는 이름이다 보니 이렇게 그 부르는 여기서 이렇게 28절에서 아까 본 것처럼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렇게 말씀한 것은 그냥 단순하게 우리식으로 그 이름을 바꾼 것이 아니고 이름만 바꾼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바꾸어 줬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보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의 정체성, 존재를 바꾸신 사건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이 얍복강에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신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너무나 이렇게 변하지 않던 옛사람 야곱이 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이 그 야곱의 인생을, 그 존재를 변화시켜 주셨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이 야곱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로 바꾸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아무리 바꾸고 싶어도 내가 좀 이렇게 아까 예를 든 것처럼 살을 한번 빼보겠다고 해도 또 어떤 화를 내는 성향을 좀 바꾸고 싶다고 해도 잘 안 바뀌고 잘 변화되지 않는 존재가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힘으로는 우리를 바꿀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실 때 방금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에 참 그 한 사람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사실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또 우리가 새해에 새롭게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 우리 힘으로는 우리 인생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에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처럼 우리도 바뀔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2024년도에도 그런 하나님이 나를 바꾸어 가실 것을 기대함으로 살아가는 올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체적으로 그래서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도록 역사하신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야곱을 이스라엘이 되도록 그 정체성과 존재를 바꾸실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주권적이라는 말은 사실은 야곱의 어떤 노력이나 애씀으로 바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도적인 역사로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처럼 야곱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쪽으로 산 적이 많은 사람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잘 기억하는 것처럼 형 에서를 이렇게 팥죽 한 그릇으로 속여서 장자의 명분을 뺏었죠. 뺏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야곱이 한 일이 자신이 에서인 채 하면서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도 가로챕니다. 가로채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밧단 아람으로 하란으로 도망을 가서 거기서는 오로지 20년 동안 7년은 라헬을 위해서 또 7년은 레아를 위해서 6년은 자기 재산을 모으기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야곱이 자기 자신의 삶의 어떤 변화를 위해서 뭔가를 도모했다는 그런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자기의 어떤 복을 얻기 위해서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일을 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이 야곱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야곱이 자기의 인생이 그 존재가 바뀌도록 기여한 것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야곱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의 인생에 개입하시죠. 베델에서 그 도망갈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베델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그 야곱을 그 베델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도망간 곳 밧단 아람에서 이 라반이 야곱을 10번이나 속입니다. 손값을 10번이나 속이고 야곱의 그런 어떤 야곱보다 더 약삭빠르게 야곱을 착취를 하죠. 그럴 때 하나님이 거기서도 야곱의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라반으로부터 야곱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32장에서는 얍복강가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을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죠. 참으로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야곱이 스스로 변화되려고 애쓰거나 노력한 것이 없음에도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님이 야곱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삶에 이렇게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개입하심으로 야곱이 마침내 이스라엘이 되도록 돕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의 소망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인생의 소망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야곱이 야곱의 인생을 스스로 변화하려거나 애쓰거나 이렇게 노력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이 그 야곱을 주권적으로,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이끄셔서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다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붙드시고 버려두지 않으시고 만나주시고 또 이렇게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볼 때에 사실 야곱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얼마나 자기중심적이고 또 얼마나 자기의 욕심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런 우리를 그런 우리로서는 소망이 없지만 우리를 주권적으로 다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붙들므로 올 한 해 이렇게 바라볼 때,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도 그렇고 우리 가정을 바라볼 때도 그렇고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도 그렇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안 보일지라도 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이 소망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보면 이 속이는 자 야곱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로 바꾸신 것은 첫 번째가 주권적인 역사 때문이었다면 두 번째는 이 얍복강에서의 씨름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속이는 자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 이스라엘로 바뀐 것은 이 얍복강에서의 씨름이 결정적이었는데요. 이 얍복강의 씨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은 여기 창세기 32장 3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니라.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다. 이전 성경에서는 환도뼈를 쳤다고 나오는데 그것이 허벅지 관절입니다. 허벅지 관절을 쳐서 그것이 위골이 되어서 이게 그 뼈가 이렇게 부서져서 결국 다리를 절게 되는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허벅지 관절을, 야곱의 허벅지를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하신, 그래서 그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신 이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야곱의 인격적 결점을 다듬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앞에서 본 것처럼 아주 이렇게 자기중심적이고 아주 연약, 문제가 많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의 욕심을 이렇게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야곱의 이 약점, 인격적 결점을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다듬어 가십니다. 그래서 그것이 없어지도록 야곱이 어떤 그런 모난 부분들을 점점 주님 닮도록 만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사건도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출애굽 시대에 모세를 하나님이 그 출애굽의 지도자로 부르셨다가 모세가 미디안에서부터 애굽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써 부르셨던 모세를 죽이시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에 보면 그를 만나서 죽이려고 하셨다 이렇게 나와요.
오늘 마치 얍복강에서 야곱의 그 뼈가 위골되게 하신 것과 같은 그런 어떤 사건이죠. 왜 하나님은 모세를 이렇게 죽이려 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모세가 그의 아들의 할례를 행하지 않았고, 할례를 행하지 않음으로 어떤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나갈 지도자로서의 가장 문제가 있다는 것이 결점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 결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책임을 물으시려고 하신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의 그런 뜻을 알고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그 자식들의 할례를 행하고 그 포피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어놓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진노가 거두어지고 이 모세가 하나님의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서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야곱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갖고 있는 인격적 결점이나 문제에 대해서 그대로 간과하지 않으세요. 그냥 이렇게 보아 넘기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것을 다듬으시고 다루셔서 다듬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인간의 그런 인간적 연약함이나 또 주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그냥 난 원래 그래 이렇게 말하고 넘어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이 다듬어지고 또 그래서 그 온전한 성숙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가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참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우리의 연약함이나 부족함에 대해서 아, 나는 원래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과 문제에 대해서 핑계대지 말고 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것을 이렇게 변화시켜 나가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야곱에게서 환도뼈를 꺾으신 것은 야곱의 그 꺾일 줄 모르는, 야곱의 그 이렇게 내려놓을 줄 모르는 그 고집을 꺾으시는 사건이 이 환도뼈를 그 허벅지 이 관절을 이렇게 치신 사건입니다. 허벅지 관절에서 남자의 힘이 나오고 또 어떤 사람의 힘이 나오는데 그 허벅지 관절을 꺾었다는 것은 이 야곱이 자기 힘으로 자기를 주장하면서 사는 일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살도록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서 그런 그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살도록 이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참 우리도 올 한 해 무엇보다 우리 자신에게 있어서 다루어야 될 것이 바로 우리의 이런 고집들, 우리의 이런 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주장하려고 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순종함으로 감사함으로 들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그 말씀 앞에서 쳐서 복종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이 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하신 사건의 의미는 첫 번째가 이거라고 했죠. 야곱의 인격적 결점을 다듬으신다 하는 거라면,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야곱의 자기중심적 삶의 책임을 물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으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앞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자기의 욕망을 추구하며 살아가던 그런 인생이었는데, 하나님 그런 인생으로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고, 또 언젠가는 그런 자기중심적인 삶에 대한 대가를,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삶에 대한 대가를 야곱처럼 지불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이 이 얍복강가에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것입니다. 야곱이 속이는 자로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또 이렇게 이 다른 사람들을 속이면서 살아온 그런 삶에 대해서 그냥 야곱이니까 괜찮아가 아니라 그렇게 자기를 생각하면서 자기 중심적인 삶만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징계하신 거죠. 야곱을 이렇게 야곱이라는 삶을 야곱적 인생에 대해서 징계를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런 본성대로 살 것이 아니라 그런 자기만을 추구하고 자기 욕망만을 구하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삶, 우리가 말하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도록 하신 사건이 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께서 허벅지 관절을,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신 사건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교회 식구들이 또 여기 앉아있는 우리 참 식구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나만의 그 어떤 나라가 아니라 나만을 위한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 사람이 과연 변화될 수 있는가, 잘 변화될 수 없다는 것을 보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이라는 한 사람을 이스라엘이 되도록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습니까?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주도적이고 그 아주 하나님의 일방적인 역사로서 이렇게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소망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뿐만 아니라 얍복강에서 실험을 통해서 야곱을 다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야곱을 다루신 것이죠. 그래서 야곱의 자기중심적인 삶, 그리고 야곱의 그 인격적 결점들을 이렇게 다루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의 삶에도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듬으시고 다루시는 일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건을 통해서 야곱이라는 이 존재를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로 바꾸신 것이죠. 바라는 것은 2024년이 저나 여러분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삶의 변화가 있는, 야곱에서 이스라엘이 되는, 우리의 인격적 연약함이 다듬어지는, 또 우리의 자기중심적인 삶이 공동체 중심적인 삶으로 바꾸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야곱에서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간섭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